서울 북부보훈지청이 고령의 국가유공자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. 소나기 학교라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인데요. 참여 어르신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. 서주헌 기자입니다.
섬김이 노옥란 씨는 매주 한 번씩 월남 참전유공자 장만용 어르신 댁을 찾습니다.
누구세요? 네, 어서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
장할아버지 가족과 인연을 맺은 지 벌써 이 년째. 작은 집안일부터 건강 상태까지 자식처럼 살뜰히 챙깁니다.
좋아요. 사실 친정엄마 가서 뵙는 것보다 어르신들 뵙는 게 더 많거든요, 한달에. 그러면은 저를 보고 반가워하시고 좋아하시고 하니까 저로서도 보람이 돼요. 예, 감사한 일이죠. 네, 좋.
요즘 두 어르신은 노 씨와 함께하는 놀이에 푹 빠졌습니다. 서울 북부보훈지청이 운영하는 소중한 나의 기억 소나기 학교.
아니요, 세모로. 꼭지점을 예쁘게 맞춰주세요.
종이접기와 색칠하기 등 손으로 하는 다양한 활동으로 어르신들의 두뇌를 자극시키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입니다.
아니요, 잘못 적으셨어요.
얼마나 좋아요. 손 놀리고 또 눈도 놀리고 어? 머리도 좀 쓰고 그러는 거잖아요. 이런 거.
서로 대화를 하니까 굉장히 <clears throat> 융화되고 참 유익한 점이 많아요.
소나기 학교는 이번 달부터 오는 유월 말까지 총 십이 주 과정으로 짜였습니다. 교육은 각 가정에서 이루어지지만 어르신들이 소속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처음과 끝에 발대식과 수료식도 진행합니다.
희생과 그, 그에 따른 보답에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고, 그리고 국가유공자로서의 어떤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.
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한 국가유공자는 모두 마흔한 명.
아니요, 색깔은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
서울 북부보훈지청은 향후 평가를 통해 내년에도 소나기 학교 이 기를 모집할 계획입니다.
어, 이 색깔 예쁘다.
티브로드 뉴스 서주헌입니다.